안녕하세요. 법학박사 법무사 전문위원 동국대학교 행정대학원 겸임교수 김철중입니다. 어, 지금 대법원 가고 있는데요. 어, 오늘 상고이유서, 항소이유서, 상고장, 항소장, 민사, 형사, 행정 어, 여러 가지에 대해서 어, 어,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일 심에서 먼저 민사하고 형사가 다른데요. 일 심에서 판결에 불복해갖고 이 심에 하는 거를 항소라고 하는데, 민사는 내가 원고든 피고든 판결 선고하는 날 안 가도 돼요. 그러면 판결 정본을 원고나 피고한테 보내주걸랑요. 그러면 그 판결 정본을 받고 송달되고 이 주 내에 십사 일 내에 항소를 할 수 있어요. 이 심에서 삼 심에 하는 거를 상고라고 하는데 역시 민사는 이 주 내에요. 만약에 오늘이 목요일이다. 초일 불산입이라 가지고 내일부터 기산해 갖고 이 주 뒤면 오늘 목요일이면 다음 주 목요일, 그 다 다음 주 목요일까지 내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형사는 달라요. 형사는 일 심이든 이 심이든 판사님 앞에서 내가 선고를 받잖아요. 그러면 내가 들었잖아요. 내가 뭐 실형을 살든 집행유예 나오든 형을 들었잖아요. 그러면 그날로 기산해 가지고 일주일 내에 해야 돼요. 물론 이것도 초일 불산입이라 갖고 만약에 오늘 목요일이면 다음 주 목요일까지 일 심에서 이 심은 항소장, 이 심에서 삼 심은 상고장을 내야 돼요. 자, 그런데 형사는 판결문을 무조건 송달해 주는 게 아니에요. 내가 만약에 구속된 게 아니다 그러면 빨리 나와가지고 형사과 접수실에 가가지고 그 두 가지를 할 수 있어요. 판결 정본을 송달해 달라는 거하고, 또 하나는 제삼자가 내 판결문 열람하지 못하게 열람 제한을 걸 수도 있어요. 물론 타당한 이유가 있어야 돼요. 뭐 내가 개인적으로 심히 중대한 공익상 이유라든지 뭐 영업 비밀이라든지 여러 가지 사유가 있는데 거기에 해당되면 되는데 웬만해서 해줍니다. 자, 요렇게 한 다음에 형사법정에도 가보면 이슈가 되거나 좀 중요한 거 아니면 기자들이 많이 대부분 그 방청석에 앉아 가지고 기사를 많이 쓰시거든요. 그래서 어 내가 웬만하면 괘씸죄라든지 여러 가지 이슈에 타켓이 안 돼야 돼요. 자, 여기서 내가 어 이 심에서 무조건 항소를 하든 상고를 하든 그 원심법원에 했던 법원에 내야 돼요. 안 그러면 상급법원에다가 항소나 상고를 하는 거지만 그 사, 상급법원은 기록이 없잖아요. 그래서 원심법원에다가 내가 항소장이나 상고장을 내면 그거를 상급법원에다가 보내줘요. 자, 이 심에서 삼 심으로 간다. 그러면 이심에서 그 기록을 일주일 내에 보내주게 돼 있어요. 그 대법원에서 딱 받고 이제 사건 번호를 부여를 해요. 그 다음에 배당한 다음에, 자, 어? 소송 기록 접수가 어, 우리한테 왔으니까, 야, 너 억울한 거 뭔데? 어? 항소, 상고이유서 한번 내봐. 이렇게 하면 이십 일 내에 내야 돼요. 이 기간이 되게 중요해요. 이십 일 이것도 불변기간이라서 변호사님 중에 이거 기간을 놓쳐가지고 손해배상 받고 막 그 신문에 난 사람들도 많아요. 이십 일인데 이것도 초일 불산입이에요. 오늘 받았으면 내일부터 기산해갖고 해야 되는데 딱 이십 일을 채우면 안 돼요. 사람이 이십 일 딱 되는 날 무슨 병이 걸릴 수도 있고 다칠 수도 있고, 보통은 넉넉하게 일주일 전에는 내주는 게 좋아요. 그 내가 딱 맞춰갖고 내나 일주일 전에 내나 어, 진행되는 거는 똑같아요. 왜 그런가 하면 사건 번호가 쫙 있잖아요. 요즘 전산화 돼 가지고 사, 사건 번호 쫙 있기 때문에 그 밑에 계장님하고 그 실무관들이 요 번호 때는 어, 언제 뭐 변론을 한다든지 아니면 변론 없이 사, 삼심 같으면 언제 판단한다는 거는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티, 튀게 하는 경우는 없어요. 그래서 내가 안전빵으로 어, 충분히 해줘야지 걔들도 제대로 검토하고 이러고, 어, 형사 상고나 항소 말고 뭐 강제집행 경매라든지 재산명시 체불도 다 불변기간들이 있어요. 불변기간 아닌 것도 있지만 그 기간을 딱 맞춰갖고 하면 그 직원들도 실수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 이 사람은 이해 안 하겠다 뭐 이래가지고 전산에다 당연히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만약 기간이 좀 남아서 금요일 날 휴가 갈 수도 있고, 이런 미리 일을 부진한 사람 할 수도 있고 오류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안전빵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다 왔어요. 그리고 어, 그 이유를, 상고 이유를 적을 때는 어, 삼심은 형사든 민사든 법률심이기 때문에 법에 규정돼 있어요. 어떠한 이유로 하라는 거. 그래가지고 어, 판례도 많고 이천십 년에도 그렇고 뭐 양형이 부당하다 이런 거를 내가 만약에 이심에서 안 다퉜어요. 근데 갑자기 대법원에 나 양형이 형이 너무 세 이렇게 하면 기각돼 버려요. 그래서 다퉜을 때 하는 건데, 다퉜다고 양형부당은 다 들어주는 게 아니에요. 대법원 안 들어주는데 이천십 년 대법원 판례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포섭되는 경우도 있고, 그 사실관계를 또 그러면 완전히 없애야 되나, 어차피 안 받아주니까 그거는 또 아니에요. 사실관계를 어, 오판을 해가지고 법리를 잘못 적용할 수가 있잖아요. 그거를 잘 사안을 포섭해갖고 어, 상고 이유에 맞게끔 딱 써줘야 돼요. 거기 대법관님들 얼마 안 되잖아요, 우리나라. 그 밑에 그 그분들이 하루에 수백 개 수천 개를 다 볼 수가 없기 때문에 판사님 중에 또 똑똑하고 이런 재판 연구관님들이 계세요. 그분들이 밤낮으로 보는데 제일 먼저 거르는 게 이제 상고 이유가 되느냐 안 되느냐 이러기 때문에 사실관계 보통 사람들은 억울하니까 일 심 이 심처럼 막 심파조로 써요. 읽어, 읽어 안 본다 그러면 그분도 하나씩이겠죠. 읽어보시겠죠. 대, 대, 근데 그게 그런 거는 바로 걸러버리죠. 기각돼 버려요. 바로 기각됩니다. 그리고 법리적으로 다 있기 때문에 어, 형편이 어려우시더라도 뭐 몇백 몇천만 원 이렇게 줄 형편은 안 되더라도 법무사한테 어, 아니면 뭐 이렇게 가까운 사람이라도 법리적으로 쓸 수 있는 사람한테 맡기는 게 좋고요. 법무사나 변호사도 자기가 사건이 당사자가 되면 자기가 다 써도 친구 법무사나 변호사한테 보고해갖고 돈 주고 바-, 검토해야 돼. 왜냐하면 이게 심리라는 게 있어갖고 당사자는 예민하거든요. 그래서 심리가 있어서 다 어, 중요하지 않은 쟁점에 오히려 시, 신경이 곤두서고 이러기 때문에 어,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사람이 봐줘야 돼요. 그, 그게 중요해요. 벌써 다 왔습니다. 제 사무실에서 지금 찍기 시작한 지가 이제 칠 분 됐는데 봤어요. 요, 저기 보이는 게 대법원. 제가 한국민사집행법학회나 이제 법관님들, 판사님들 하는 게 저 십육 층 대회의실이고요. 저가 그 유명한 법원 행정처예요. 사람들은 저기다가 상고이유서를 내자고 저기 가는데, <laughs> 저기 가면 저기 제 특수부대 후배 그 경위도 있어요. 그 거기서 이제 얘기 잘하면 한데, 그 물론 들어가 갖고 뒤로 돌아가도 되는데, 어, 상고이유서는 저기 법원 행정처에 돼야 돼요. 저기, 저기 실질적으로는 이 층처럼 계단 올라가는데 거기가 일 층이에요. 사람들한테 일 층이라 그러면 땅, 땅굴 속으로 가기 때문에 나는 이 층이라고 해요. 편하게. 이것도 옛날에는 시커먼 색이라 가지고 시커먼 대로 했는데 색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면 돼. 좀 높은 건물로 가지 마요. 어차피 삼십 미터 거리도 안 돼. 양쪽 여기로 가면 대법원. 이것도 대법원 내에 법원 행정처에 왜 대법관님 중에서 법원 행정처장이 한 명이 있으신 거예요. 보직이에요. 그러니까 저것도 법, 대법원인 거예요. 대법원. 제 선후배들 중에도 저기 많이 있고 뭐 어, 판사님도 있지만 그 공무원들도 많아요. 저는 학교를 많이 다녀가지고 인맥들이 되게 많아요. 뭐 근데 아니 뭐 제가 이런 얘기 한다고 뭐 이렇게 사건을 뭐 그런 뜻은 아니고요. 어, 사실적으로 그냥 얘기한 거고, 어, 여러분들이 답답한 마음 있는 거 알아요. 그 정말 그 그런 때일수록 냉정하게 누군가가 내 글을 써, 뭐 불러주는 대로 쓰는 게 아니고 객관적으로 봐, 봐가지고 그거를 잘 판사님께 아릴 수 있게끔 쓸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해요. 물론 그게 뒤집어지는 확률은 되게 낮지만 그 전체적인 많은 사람들 안 되는 사건도 다 하기 때문에 확률이 낮은 거지. 내가 진짜 억울하고 이러면 우리나라 삼심이 보장돼 있고, 어, 최선을 다해갖고 뭐 해갖고 내가 그 낮은 확률에 내가 속하면 확률이 내가 높은 거잖아요. 그걸 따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최선을 다해가지고 죽을 힘을 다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 그래야지 내가 한이 없고, 어, 한이 없는 거지. 대충 하면, 아, 내가, 아, 그때 최선을 다하면 그게 속병, 화병이 더 심한 거거든요. 벌써 다 왔습니다. 제가 이제, 이제 십 분도 채 안 됐는데, 요, 요가 바로 법원 행정청이요. 사실 제가 손님을 모시고 왔습니다. 자, 아이고, 수고하십니다. 예, 상고이유서 내려왔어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저기 계단 올라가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보기에는 이 층인데 저기가 일 층이에요. 왜냐하면 대부분 저기서 이렇게 걸어오면 여기가 일 층이에요. 요 지하로 가면 안 돼요. 지하로 들어가, 들어가기도 어려워요. 사실은 저, 저기 잘 하죠. 위에도 제가 이제 그 대통령 있을 때 그 한국 법학 교수회에 갔는데 대통령 온다고 완전히 그 불알 만질 정도로 막 다 이시면 여도 근데 그거 다 이렇게 혹시 똥오줌 뿌리거나 아니면 흉기를 휴대하고 가갖고 법관들 해칠 수도 있으니까 다 검, 검사를 해요. 그래서 어, 곧 끊고 나와서 또 해야 돼요. 어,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원래 살다 보면 별의별 일 다 겪어요. 사람 인생이에요. 어, 너무 이렇게 평탄하게 하면 그것도 재미없는 인생이에요. 어차피 사람 다 죽고 영원한 세상이 또 있어요. 여러분들 용기 잃지 말고 드라마틱하게 사는 인생일수록 나중에 죽을 때는 행복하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힘내세요. 여기 대법원입니다. 자.